아니, 내가 화를 내고 싶어서 냈겠니? 아, 징그럽게 말을 안 들으니까 낸 거 아니야. 애들 하는 거 봐라. 어? 학교 갔다 오면 잠바 벗어가지고 소파에 휙 던져놓지. 가방 여기저기 굴러다니지. 양말 한쪽은 침대, 한쪽은 티비 앞에 있어. 그것도 꼭 뒤집어서 벗어놓잖아. 내가 그 양말 볼 때마다 내 속이 같이 뒤집어져. 내가 수백 번 말해도 안 들으니까 나도 화가 나는 거라고. 아, 진짜. 야, 나도 몸뚱아리 하나야. 어? 일도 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일일이 다 집안일까지 신경 쓰냐고. 그러니까 네가 진작에 애들 정리하는 습관 갖춰놨으면 이런 일 없잖아. 어? 네가 하나하나 다 해주니까 애들이 저 모양 저꼴인 거 아니야. 아니면 네가 옆에서 계속 애들 챙겨주든가. 그것도 아니면 내 옆에서 고생했다, 수고했다, 사랑한다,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그러지도 못할 거면서 혼자 혼자 떠나버리면 어떻게 나오고. 아, 미안해, 승질내서. 답답해서 그랬어, 답답해서. 그래도 고마워. 예나 지금이나. 내 승질 받아준 사람 자기밖에 없네. 근데 참 보고 싶다.
안녕하세요. 배우 이동수입니다. 아, 저 현재 뭐 드라마 촬영 하나 하고 있고요. 아, 연극 오래 했습니다. 연극 오래 하, 하고 뭐 요즘은 조금 매체로 좀 자리를 옮겨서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글쎄요, 처음에 대학로에 들어왔을 때는 일단 무대에 서는 것부터가 되게 바람이었기도 했고, 또 이제 무대에 서면서 어, 역할에 대한 욕심도 생기기도 했고, 뭐 그러다가 음, 우연찮은 기회에 이제 그 뮤지컬을 하게 됐는데, 그때 이제 와이프를 만난 첫 작품을 하면서 사실 조금 어, 내가 연기하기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, 그 작품 통해서. 근데 그 작품 이후로 또 많은 기회들이 또 주어졌던 것 같기도 하고, 어, 또 엄청 힘들었던 적도 있었죠. 뭐 선생님들이나 선배님들이랑 같이 했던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너무 힘들긴 했는데, 근데 그 작품 또한 어, 지나고 나서 돌이켜보면은 그 작품이 있었기 때문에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그 어떤 밑바닥이 좀 많이 채워진 건 아닌가, 어, 그런 작품도 있었고요. 네. 코로나 들어서면서 배우들이 설 수 있는 자리가 현저하게 줄어드는 건 사실이에요. 뭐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어, 점점 그 대학로 무대에 설 수 있는 그 장이라는 포함되지 못하는 배우들 중에 하나가 되어가고 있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. 어, 그래서 한, 하지만 저는 그게 오히려, 오히려 제가 뭐 다른 무언가를, 아, 내가 여기에서 어떠한 정체 또 어떻게 보면 또 정체에 있었구나, 조금은 발을 넓혀 가야 되겠다. 어, 이전까지 조금 소홀했던 매체나 이런 쪽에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지는 딱 그 코로나 이 년이 그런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뭐 지금도 나만의 색깔이 무엇이다라고 딱 집어서 말할 수는 없긴 없지만, 어, 조금 내가 편한 어떤 호흡들, 또 내가 또 좋아하는 뭐 그런 연기 스타일들, 뭐 이런 것들이 좀 스스로 생기는 거겠죠. 그래서 어떤 것들 받았을 때 나의 스타일, 스타일대로 이제 해 나가지는 건데, 그걸 뭐 좀 이전과 좀 다르게 보면 좀 조금의 여유는 있겠죠. 그것들을 내 걸로 할 수 있는 그런 여유. 배우로서 무엇을 해내야 되겠다, 사실 이런 거는 많은 욕심인 것 같고요. 그냥 늘 그 자리에 있는, 늘 그냥 편안한 배우면 늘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아들이 좀 커, 크니까 그 아빠 이름을 검색을 해보더라고요. 그래서 어저께는 아빠, 아빠!
아빠 배우로 안 나오고 탤런트로 나왔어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어, 그래? 좋아? 아, 그럼 하면서 또 겸연쩍은 듯이 또 쓱 가더라고요. 그 아이들한테 좀 부끄럽지 않은 아빠이기도 싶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이들에게 또 힘이 되는 배우 아빠이고 싶은 게 사실 좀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하고 싶고. 아, 음. 아, 그, 그 와이프가 지금 이제 이 땅에 같이 있지는 않은데 많이 함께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뭐, <laughs> 뭐 많이, 많이 보고 싶죠. 아, 뭐 늘, 늘 고마운 사람이니까. 고마운 사람이어서. 뭐 저는 제가 열심히 일을 하고 좋은 기회가 주어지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같이 하나님과 함께 나를 열심히 응원해주고 있다고 생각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